자고 일어났는데도 피로가 풀리지 않고 머리가 상쾌하지 않은 이유, 몸이 붓고 아이가 공부에 집중을 못하는 이유, 바로 실내의 산소가 부족하기 때문인데요. 하지만 미세먼지, 소음, 날씨, 에너지 효율 문제로 창문 열고 환기하기가 쉽지 않아진 요즘, 이제는 공기청정기를 넘어 가정용 산소 발생기가 가족 건강을 위해 앞서가는 엄마 아빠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기존의 댁내 개별 설치하는 가정용 산소 발생기들은 시끄럽고 전기도 많이 먹을 뿐만 아니라 설치와 철거 과정 모두 까다롭다는 문제가 있었는데요. 게다가 관리 및 유지 비용도 만만치 않은 이 제품들은 산소만 생산할 뿐 실내 유해 요소 제거에는 취약하여 비용 대비 실제 실내 공기 개선 효과에 아쉬운 점이 많았습니다. 오아시스는 바로 이런 문제를 해결해주는 혁신적인 분산공조식 산소 공급 시스템을 중심으로 하는 스마트 쾌적 공간 솔루션입니다. 실내 공기 필수 요소와 유해 요소를 스마트홈의 환경기기와 연동하여 실시간으로 분석하고 제어해주는 오아시스는 에너지 효율화와 계절별 적정 온도 및 습도까지 고려한 빅데이터 기반의 에이아이 환경 제어 알고리즘을 통해 최적의 실내 공간을 만들어 드리는데요. 여기에 가구별 실외기가 필요 없는 오아시스는 건축 시부터 대용량 산소 발생기의 실외기를 아파트 옥상에 동단위 혹은 라인 단위로 설치하기 때문에 주거 공간에 소음이 없고 관리가 편리하고 경제적이며 공용전기 사용으로 누진세 걱정이 없습니다. 오아시스는 소중한 가족의 생활 공간을 산소가 풍부한, 특별하고 혁신적이며 똑똑한 공간으로 만들어주는 빌트인 스마트 쾌적 공간 솔루션입니다.